여러분은 푸아그라를 거위의 간으로 알고 계신가요? 보통 푸아그라는 거위의 간으로 만든 요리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요즘에는 오리의 간을 사용합니다. 유통되는 푸아그라의 95% 이상이 오리의 간이죠. 거위의 간으로 만든 푸아그라가 더 섬세하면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맛이 난다고 하지만 오리의 간이 주로 사용되는 이유는 생산이 훨씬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오리는 거위에 비해 빠르게 자라고 사육 공간이 상대적으로 좁아도 괜찮습니다. 몸집이 작으니까 사료도 적게 먹여도 되고 도축과 가공도 용이하죠. 그래서 훨씬 저렴한 가격에 유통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위보다 식도가 튼튼해서 강제로 먹이를 먹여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고 하는데요. 강제급식을 통해 푸아그라를 생산하는 전통적인 방법을 가바주라고 부르는데, 가바주는 굉장히 비윤리적인 방법이라며 일부 국가에서는 생산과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푸아그라의 주요 생산국에서는 가바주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프랑스는 푸아그라를 문화유산으로 지정하며 현재도 전 세계 생산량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폰 끄고 잘 자요.